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 네, 내일은요, 두 개의 종목이 동시에 상장을 합니다. 모델솔루션과 이노룰스. 따로따로 상장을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쉬움이 많이 남는 일정이 되겠고요. 모델솔루션부터 해서 상장일의 체크포인트를 같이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KB증권에서 배정을 받았고요. 공모가는 27,000원이었으니까 확인을 해주세요. 우리 사주조합 미달이나 기관 투자자 미납 내역은 없었습니다. 깔끔하게 배정이 다 됐고요. 최종 의무보유 확약 비율은 수요 예측 때 8.12%에서 배정 후 17.58%까지 증가했습니다. 2배 이상 늘어나긴 했네요. 그리고 3개월 확약 비중이 가장 높습니다. 그래서 상장일에 바로 유통 가능한 물량은 13.24%까지 10%대로 줄어들게 되고요. 원래도 10%대였지만 상장일에 바로 유통 가능한 기존 주주의 물량이 없습니다. 그리고 금액으로 계산하면 229억 원 정도밖에 안 되고요. 유통물량 측면에서 매우 매우 매력적인 조건을 다 갖춘 공모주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상장일에 매각 가능한 주체별로 비중을 보면 기존 주주가 없기 때문에 국내 기관의 비중이 59.79%로 가장 높고요. 그 다음 일반 청약자 29.51%, 그 다음 해외기관 10.69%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국내 기관이나 일반 청약자들이 상장일에 어떻게 나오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죠. 정리하면 최종 의무보유 확약 비율은 17.58%, 좀 경쟁률이나 다른 조건들에 비해 아쉽기는 합니다. 그래도 최종 유통 가능한 물량은 13.24%로 매우 낮고요. 또 기존 주주의 비율이 전혀 없다는 것도 너무 좋습니다. 유통 가능 금액이 229억 원밖에 안 된다는 것도 엄청 큰 메리트로 작용을 하겠고요. 이렇게 전체적인 조건들이 워낙에 좋기 때문에 기관 투자자와 일반 청약자들이 시초가 하한가의 주문을 미리 좀 빨리 많이 내지만 않는다면요. 시초가 더블을 또 충분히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자, 보시면 유통가능 금액 200억 원대였던 2022년의 종목들을 쭉 써놨는데요. 보시면 수요 예측 경쟁률이 매우 낮았던 공구우먼이나 에드바이오텍을 제외하고는 상장일의 따상 혹은 따상 턱밑까지 기록을 해줬습니다. 물론 이 중에서 모델솔루션의 의무보유 확약 비율은 다소 낮은 편에 속해요. 그게 유일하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고 변수로 작용할 수도 있겠는데요. 근데 아주 큰 영향을 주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기관 투자자들도 충분히 좋은 가격 수준에서 매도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하고 있을 테니까요.
네, 우선 그래서 과거 사례를 참고해서 보면 100% 이상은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이론적인 주가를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비교 기업의 PER는 최근 4개 분기 순이익을 기준으로 계산했습니다. 그러면 36.83배, 평균은 36.83배가 나오거든요. 모델솔루션의 22년 예상 순이익은 84억 원이고요. 여기에 평균 PER를 곱하면 평가시가총액은 3,094억 원. 적용 주식수로 나눠주면 주당 평가가액은 48,364원으로 계산이 됩니다. 공모가 27,000원보다 약 80% 정도 높은 수준이에요. 이렇게 이론적으로 계산을 해봤을 때에도 꽤 높은 수준으로 산출이 되기 때문에 100%를 좀 기대해 볼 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상장일의 시초가는 24,300원에서 54,000원 요 구간에서 시작을 할 텐데요. 시초가 더블이 형성이 된다면 확률상 장이 시작된 이후에 더블 이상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근데 혹시나 시초가가 더블에 실패하고 공모가의 50% 아래 가격에서 출발을 한다면 저는 조금 기다려볼 의향이 있습니다. 최소 80%까지는 좀 기다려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우선 모델솔루션은 요 정도로 살펴보고요. 이노룰스까지 바로 이어서 확인을 해보시죠. 이노룰스는 NH투자증권에서 배정을 받았습니다. 공모가는 12,500원이었고요. 마찬가지로 우리 사주 미달이나 기관 투자자 미납 내역은 없었습니다. 최종 의무보유 확약 비율은 수요 예측 때 6.02%에서 15.43%까지 올라갔어요. 마찬가지로 2배 이상 늘려서 잡아주긴 했네요. 또 특히 3개월과 6개월 장기 확약 비중이 높다는 건 좀 좋게 보입니다. 네, 그래서 확약 비율을 적용한 최종 유통 가능한 물량은 40.07%로 소폭 감소하겠고요. 기존 주주의 비율이 워낙에 높아서 크게 줄이지는 못했어요. 그래도 다행인 건 금액으로 계산하면 258억 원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 그래서 모델솔루션과 이노룰스 둘 다 가벼운 종목이라서 상장일만 안 겹쳤다면 모두 좋은 성과를 기대해 볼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게 좀 아쉬워요. 네, 상장일에 매각 가능한 주체별로 비중을 보시면 기존 주주의 비중이 52.40%로 가장 높습니다. 그 다음 국내 기관, 그 다음 일반 청약자 순서죠. 그렇다면 이노룰스의 기존 주주는 누구이냐? 히타치 제작소, NHN 인베스트먼트 파트너스를 포함해서 개인 주주들이 몇 명 있어요. 1% 이상. 그리고 우리 사주 조합 물량도 있고 기타 소액 주주 물량도 있습니다. 히타치 제작소는 재무적 투자자이면서 전략적 투자자이기도 하기 때문에 당장 매도할 가능성은 낮다고 보기는 하는데 히타치를 제외하더라도 기존 주주의 비율이 꽤 높습니다. 그래서 왠지 상장일에 바로 수익 실현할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네요. 네, 여기까지 정리를 하면 최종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은 15.43%, 최종 유통 가능 물량은 40.07%로 매우 높고 기존 주주 비율도 21% 정도로 많습니다. 그나마 그들이 다 매도를 한다고 해도 그 금액이 258억 원 수준이라 매수세가 좀 붙어준다면 성과는 충분히 낼 수가 있겠고요. 앞에서 유통시총 200억 원대 종목들의 사례를 봤었잖아요. 이노룰스는 모델솔루션에 비해서 유통물량 측면에서는 확실히 뒤처지는 조건이긴 하지만 그래도 경쟁률이나 확약 비율이 아주 낮은 그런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손실이 난다거나 그렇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노룰스의 이론적인 주가를 한번 계산해 볼게요. 마찬가지로 비교 기업들의 PER는 최근 4개 분기 순이익을 기준으로 계산을 했고요. 22년 예상 순이익 35억 원에다가 평균 PER를 곱하니까 평가 시가총액은 724억 원으로 계산이 됐어요. 적용 주식수로 나눠주면 14,084원 정도가 나옵니다. 공모가 대비해서 플러스 12% 정도 수준이에요. 여기에 유통시총 200억 원대의 버프를 받게 되면 훨씬 더 올라줄 가능성은 있습니다. 이노룰스가 단독 상장이었다면 그 효과가 좀 크게 나타났을 것 같은데 모델솔루션과 동시 상장이라서 큰 기대를 하기는 좀 어렵겠죠. 네, 그렇다면 우선 둘 다 나쁘지 않은 조건의 동시 상장 사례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결과가 나타났는지. 스코넥과 이지트로닉스, 지오엘리먼트와 IT아이즈 정도를 꼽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 K옥션과 애드바이오텍은 왜 껴놨냐면 둘 다 유통가능 금액이 200억 원대였거든요. 그래서 참고하시라고 같이 작성을 해뒀습니다. 보시면 당연히 둘 중에 조금 더 좋은 조건을 가진 쪽으로 자금이 쏠렸어요. 특히 스코넥과 이지트로닉스를 보면 스코넥은 시초가부터 더블을 만들고 따상까지 찍고 종가는 공모가의 88%까지 좀 흘러내리면서 마감을 했고요. 이지트로닉스는 시초가는 6%대로 출발을 했지만 고가 기준 38%까지 올랐다가 다시 종가는 16% 수준에 머무르는 그렇게 마무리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비교 우위가 있는 종목에 시초가부터 자금이 쫙 쏠렸다가 시간이 흐르면서 약간은 뒤처지는 종목에 다시 자금이 유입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특히 두 종목 모두 가벼운 경우 둘 다 성과가 좋았어요. 지오엘리먼트와 ITIG를 보면 그렇죠. 지오엘리먼트는 따상, ITIG는 159% 거의 따상을 달성했었으니까요. 그때 물론 시장 분위기가 좋기도 했고. 그리고 K옥션과 애드바이오텍의 경우에는 애드바이오텍이 현저하게 수요 예측 결과가 부진했기 때문에 K옥션이 종가까지도 따상을 유지할 수 있었다고 봅니다. 애드바이오텍은 마이너스 4% 정도에서 출발을 했지만 고가 기준 14%를 찍고 종가는 마이너스 15%에서 마무리가 된 거고요.
중요한 건 에드바이오텍처럼 경쟁률이 102대 1밖에 안 되고 확약 비율이 0%였던 종목도 고가 기준으로 10% 이상의 수익 구간을 줬다는 거죠. 우선은 요런 과거 동시상장의 사례들을 좀 참고해 볼 수가 있겠고요. 그렇다면 모델솔루션과 이노룰스 조건들만 딱 놓고 비교를 한번 해보죠. 당연히 모든 면에서 모델솔루션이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이노룰스는 다른 것보다는 overhang 이슈, 유통 가능 물량이 좀 많다는 부분이 우려스럽고요. 또 이론적으로 계산해본 주가가 다소 낮다는 점을 고려해서 저는 목표 수익률은 30%에서 40% 정도로 잡아봤습니다. 개인적인 목표일 뿐이에요. 그리고 스코넥과 이지트로닉스의 사례처럼 장 초반에 모델솔루션에 자금이 집중됐다가 시간이 흐르면서 이노룰스로 자금이 분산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 특히 또 이노룰스는 기존 주주의 물량이 많으니까요. 기존 주주 물량을 좀 털고 뒤늦게 오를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아무튼 둘 다 생각한 정도의 성과를 내고 매도할 수 있기를 바랄게요. 내일 모델솔루션이 더블을 만들지 못한다면 SBB테크 상장일에도 영향이 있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제가 시초가 매도를 하지 말자고는 절대 말씀을 드릴 수 없겠지만 너무 이른 시간부터 하한가에 매도 주문 내는 것은 좀 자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동시호가 때에는 시간의 우선순위는 상관이 없다고 설명을 여러 번 드렸잖아요. 8시 40분에 주문을 내나 8시 59분에 주문을 내나 같은 시간에 접수된 걸로 보기 때문에 좀 지켜보시고 그래도 영 팔고 싶다면 9시 근처에 매도 주문을 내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지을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날씨가 점점 쌀쌀해지고 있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저는 내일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